현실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작년부터 영상에서 이렇게 말을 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달팽이주식 시나브로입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꾸준히 적립식 투자로 우량주를 모아왔던 우리들이죠. 요즘 계좌 상태도 붉게 물들어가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마침 오늘 또 현대차 이유비의 주가가 미친듯이 오르더라고요. 투자 당시 시가 배당률이 십 퍼센트였는데 주가가 오르고 올라 배당률 오 퍼센트대에 진입을 했습니다. 며칠 전 영상을 올려드렸죠. 저는 약속대로 매도를 했습니다. 배당주로 현대차에 첫 투자를 시작하고 거진 삼 년 만에 수익 매도를 해버렸는데요. 사실 더 가지고 가볼 만한 주식이에요. 하지만 제 주관대로 시가 배당률이 첫 투자 대비 두 배 가까이 낮아졌기 때문에 몇 년치의 배당금을 미리 좀 받는다, 땡겨 받는다, 수익률에 의한 수익금으로 미리 받는다고 생각하면서 매도를 저질렀습니다. 비록 오늘 매도를 했지만 향후 다시 기회가 주어진다면 재매수할 의향도 있답니다. 남아계신 현대차 주주님들도 아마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러니 제 기회보다도 앞으로도 현대차 이유비가 큰 위기 없이 주가가 쭉쭉 수직 상승해 주길 기원해 보겠습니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주식은 걱정의 벽을 타고 오른다. 참 멋진 말인데요. 그리고 이 멋진 말이 현재 현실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작년부터 영상에서 이렇게 말을 해왔습니다. 왠지 앞으로 돈 복사기가 다시 켜질 것 같다고. 금리 인하와 함께 다시 양적 완화 시대가 도래된다는 것은 불보듯 뻔한 상황이었잖아요. 현재 미국이란 나라도 부채가 굉장합니다. 거의 기록적인 수준이에요. 삼십사조 달러에 달하죠. 십 년 전만 해도 이십삼조의 부채였는데 미국의 부채는 계속 가속화되면서 증가를 해왔던 거예요. 미국도 공화당이나 민주당이나 적자에 일조하고 있는 건 똑같습니다. 옛날에 조지 대통령도 마찬가지였고요. 오바마도 그렇고, 그리고 트럼프는 오바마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지출했습니다. 바이든이라고 별반 다르지 않다는 거죠. 자, 왜 미국은 계속 부채가 늘어나고 있고 왜 금리 인하, 양적 완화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걸까요? 역사적으로 미국의 부채도요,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증가할 수 있었던 겁니다. 돈을 빌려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부채도 늘어났다는 거죠. 누가 돈을 빌려줬을까요? 바로 연준입니다. 연준은 돈을 마법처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그런 마법사라고 보시면 되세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거죠. 없던 비둘기가 갑자기 모자 속에서 튀어나오는 거랑 똑같다는 거예요. 앞으로도 미국 정부는요, 부채가 늘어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리고 그 돈은 연준이 또 마법처럼 만들어내서 빌려줄 겁니다. 그리고 그 돈은 또다시 국가에 투입이 돼서 경이로운 성장을 일으켜내겠죠. 결국 이러한 과정이 선순환되면서 과거와 똑같이 자산 인플레이션, 빈부격차 문제는 우리가 맞닥뜨려야 될 사회입니다. 우리가, 나 자신이, 우리 스스로가 이 시대를 우리 한 명이 바꿀 수는 없는 거잖아요. 시대에 맞춰 나가는 게, 나 자신의 생각을 바꾸는 게 훨씬 더 빠르고 효과적이라는 겁니다. 그 해답은 현금을 항상 우량한 자산으로 바꿔놓는 것, 이것이 바로 모범 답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투자자가 된 이상 경기 침체를 경계할 필요는 있지만 경기 침체를 귀신 보듯이 무서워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미국 정부든 연준이든 자신들의 부채 문제를 명확히 인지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리고 두려워하고 있을 겁니다. 미국 정부든 연준이든 자신들의 부채 문제를 명확히 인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려워하고 있다는 거죠. 미국의 고위 관계자들이 경기 침체의 경자만 나와도 파락파락 하면서 부정하고 있는 이유가 혹시 뭔지 아시나요? 경기 침체가 발생되면요, 미국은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은 부채를 추가해야 될 수 있는 상황이에요. 경기 침체가 오면 사람들 소득도 줄고 일자리도 줄어드니까 당연히 세입이 적어지겠죠. 이것이 바로 부채의 증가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이유로 미국은 경기를 꾸준히 부양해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결과물은 또다시 자산 인플레이션을 몰고 올 가능성이 높겠죠. 이 외에도 미국은 복지 프로그램들이 많잖아요. 또 여기에 많은 돈을 지출을 합니다. 국방력도 강한 만큼 지출되는 비용이 커요. 또 금리가 계속 인상이 되면 기존의 부채가 똑같더라도 정부는 기존 부채에 대한 더 많은 이자를 지불해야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또 경기 침체라도 발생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세입 감소, 실업급여로 인해서 부채가 또 증가하게 될 거예요. 이래서 연준도 사실상 무한정 무서운 경기 침체가 올 때까지 금리를 높은 위치에 계속 위치시킬 수도 없고요. 꾸준히 금리를 올릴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세입이 줄면 안 되니까요. 미국 정부의 수입은 주로 소득세입니다. 대부분 개인 소득세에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연준도 금리를 무한정 올릴 수 없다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이 앞으로 금리가 내려올 때가 되었구나 판단한 저의 근거이거든요. 이래서 향후 경기 침체에 대한 걱정보다는 자산 인플레이션을 더 걱정해 왔습니다. 물론 뭐 블랙스완이 터져서 예상치 못한 경기 침체가 물론 올 수도 있겠지만 결국 자산시장은 항상 침체가 와도 다시 성장해 왔습니다. 투자는 현재가 아닌 미래를 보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정답지는 사실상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자산 인플레이션이란 물가가 오르는 게 아닙니다. 자산 인플레이션은 말 그대로 성장하는 자산만 급격히 오르는 현상입니다. 한마디로 빈부격차의 심화죠. 주식, 부동산, 코인, 성장할 수 있는 이런 자산들이 급격히 오르는 현상이 바로 자산 인플레이션입니다. 이렇게 되면 가진 자들은 더 부유해지겠죠. 갖지 못한 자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갖고 있지 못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비참한 감정이 들 수도 있을 겁니다. 불과 몇 년 전만 생각해 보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코로나 팬데믹 당시에도 이런 현상이 벌어졌었죠. 벼락거지가 됐다라는 말도 이때 참 유행을 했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확실히 망각의 동물 같아요. 위기는 위기로만 항상 받아들이고요. 위기가 지나면 경계심이 허물어지면서 고점에서도 열심히 매수하곤 하잖아요. 저렴할 땐 무서워서 못 사시던 분들이 오히려 비싸지면 더 비싸질수록 더 비싸질 거라면서 야수의 심장처럼 투자를 하시곤 합니다. 네, 우리 주변에서 매우 흔하게 볼 수 있는 광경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일반적인 이런 현상과 반대로 움직여왔습니다. 저렴해지면 더 열심히 모아왔고요. 그게 설령 일 년, 이 년이 걸리더라도 더 열심히 모아왔습니다.
그래서 우린 모두 함께 인플레이션을 따라가지 못하는 현금이라는 녀석을 꾸준히 더 우량한 자산으로 바꿔놓고 있던 거예요. 그리고 이 선택은 현재의 우리에게 자산 증식이란 멋진 선물로 되돌아오고 있습니다. 요즘 보면 이십사 시간 우리의 투자금이 열심히 일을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자고 일어나면 미국 주식이 올라있고 최근엔 또 한국 배당주, 배당 성장주들이 또 열심히 올라서 해가 떠있을 때도 돈이 증식이 되고 있죠. 이십사 시간 열심히 돈이 일을 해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따박따박 들어오는 배당금, 매년 이루어지는 배당 성장으로 인해서 매년 지급받는 배당금 또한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역시나 시장 불변의 법칙은 우리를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위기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시장은 걱정의 벽을 타고 폭락이네 뭐네 해도 결국엔 다시 고점 부근으로 현재 올라와 있습니다. 미국의 불안하던 경제 그리고 성장률도 탄력적으로 올라와주고 있고요. 반대로 물가 인플레이션은 하향 추세로 열심히 이 퍼센트를 향해 내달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황들을 보면 미국의 연준도 결국 금리 인하를 최대한 늦게 하고 싶어 하긴 하겠지만 금리 인하를 거스르진 못할 겁니다. 양적 긴축에서 양적 완화의 시대가 결국 도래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돈 복사기는 여지없이 앞으로 켜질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럼 우리들이 그동안 모아왔던 현금을 지불하고 모아왔던 우량주들은 앞으로 더 높은 곳으로 상승하기 시작을 하겠죠. 이런 식으로 우량자산은 항상 더 우량해졌습니다. 주식, 부동산, 코인 모두 마찬가지 같아요. 그리고 어떤 위기가 온다 한들 결국 인류와 시장은 침체든 뭐든 고쳐가고 두들게 되면 항상 이겨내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앞으로라고 이건 절대 달라지지 않을 시장 불변의 법칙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사실상 일, 이 년 전을 생각하고 현재만 보더라도 기회가 맞았습니다. 후회해도 늦습니다. 이미 많이 올라버렸죠. 하지만 앞으로 오를 일은 훨씬 더 길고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이번 위기를 잘 캐치해내지 못해서 허무하게 기회비용을 날려버리셨다면 이것을 교훈 삼아 향후 현명한 투자의 걸음 삼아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네요. 장기 투자에 지각생이란 건 없습니다. 내일보단 오늘 시작하는 게 가장 현명한 길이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